자, 두 번째로 그럼 뭐냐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진 거 어떻게 하느냐. 그게 이백칠 쪽에 에, 신령한 집으로 세워진 사람들은 주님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들 세상에 나가서 야, 우리 주님 참 대단한 분이시다 막 하면서 주님을 막 선전하면은 여러분들이 신령한 집으로 지어졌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에요. 그런데 이 신령한 집으로 지어지지 않은 사람은 예수님에 대해서 선전을 하질 않아요. 왜, 왜냐하면 나 자신도 봐야 온전하게 서 있질 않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 신령한 집을 딱 지은 사람들의 특징 중에 하나는 예수님을 막 선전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아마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이 아, 내가 다른 사람들 만나면은 예수님에 대해서 선전하고 있는 입술인지 선전하고 있는지를 한번 보면 알아요. 그죠? 자, 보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자, 거룩한 성전, 신령한 성전으로 세워지게 되면 하는 일이 달라집니다. 하는 일이 아주 달라져요. 전혀 달라진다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일도 달라지는 것뿐만 아니라 뭐도 달라져요? 하는 태도도 달라지고 다 달라지게 돼 있어요. 자, 보겠습니다. 주님이 하신 일을 계속해서 뭐라고요? 선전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신령한 집을, 아, 내가 주님으로부터 신령한 집을 딱 짓고 나니까 내 안에 뭐가 임한 거예요? 하나님 나라가 임한 거예요. 너무 좋은 거야. 어? 너무 은혜스럽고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이것을, 야, 내가 주님이 나를 그렇게 만들어 주셨는데 너무 좋아서 다른 사람들한테 이 주님을 막 선전하는 거예요. 그죠? 제가 여러분들 영성을 한참 하다가 이제 주님의 음성을 들었잖아요. 주님의 음성을 듣고 여러분들 주님의 말씀으로 그냥 이렇게 이제 채워지니까 뭐 이, 이걸 말하고 싶은 거지. 막 선전하고 싶은 거예요. 그런데 선전해도 잘 안 듣더라고. 선전을 해도 뭐라고? 깨닫지 못하는 사람도 많고 잘 안 듣고 그런 사람도 많더라고. 우리 집사람하고도 이제 우리 영성훈련을 같이 받으면서 이제 갔는데 제가 먼저 기도원을 많이 다녔어요. 다니면서 이제 막 영성적으로 하는데 우리 집사람은 좀 늦게 다녔어. 그냥 우리 집사람한테 영성에 대해서 막 얘기를 하면은 어, 나와 같은 느낌을 갖지 못하더라고. 나와 같은 느낌을. 그러다가 이제 같이 이렇게 하면서 아, 이 세계가 이런 세계였구나 라고 하면서 같이 뭐예요? 같이 공유하면서 은혜가 이제 넘치고 그러더라고요. 이게 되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주님의 복음으로 주님의 은혜로 딱 여러분들이 생명을 얻으면은 여러분들이 먼저 여러분들 안에 기쁨이 와요. 그렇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기쁨이 회복되지 않으면 여러분들 신앙생활 재미없어요. 진짜 재미없어요. 여러분들 신앙생활 재밌습니까? 기쁩니까? 세상 사람들이 알 수 없는 뭔가 이렇게 아주 뭔가 이게 굵직하게 갖는 이 속에 그 기쁨이 있습니까? 이게 있어야 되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 신앙생활이 진짜 여러분들 가치 있게 되는 거예요. 그게. 그래서 이게 있으니까 어떻게 돼? 어우, 다른 사람하고 누리고 싶죠. 그래서 제가 막 은혜를 받았을 때, 은혜를 받았을 때 말이에요. 그냥 그 막 그냥 그걸 덕을 전하고 싶어가지고 그 생명의 비밀을 전하고 싶어가지고 막 했어요. 어. 근데 그 은혜와 선전의 느낌을 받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다라는 사실들을 저 여러분들이 아셔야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하는 거예요? 낙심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그냥 하는 거예요. 이십 년 만에 한 명 얻어도 되고 두 명 얻어도 되고 세 명 얻어도 되는 거예요. 그것이 여러분들의 자녀일 수도 있는 것이고 그렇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하다가 가는 거야. 지금도 늘 얘기하지만은 <clears throat> 신령한 집으로 지어진 사람들 중에 특징 중에 하나는 이렇게 주님의 아름다운 덕을 전하면서 산다는 거죠. 여러분들 은혜 받으면 막 전하고 싶죠? 그죠? 더 은혜를 채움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분이 우리를 위하여서 무엇을 하셨는지, 그분이 최동석 목사를 위해서 무엇을 하셨는지에 대하여 뭐 하는 거예요? 복음을 전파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신령한 성전으로 세워지면 그리스도를 그리스도로 세워지고 채워져서 말하는 것마다 주님에 대한 것이며 주님이 하신 일에 대한 자랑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저는 영성훈련의 가장 큰 훈련장이 어디라고 보냐면은 <clears throat> 가정이라고 봐요. 가, 가정이 가장 큰 훈련장이라고 봅니다. 이론 공부한 것을 말씀의 내용을 어디에서? 가정에서 이제 살아내는 거죠. 실천하는 거죠. 그죠? 가정이에요. 그래서 주님께서도 그렇잖아요. 네 가장 가까운 이웃에게 먼저 하라고 하잖아요. 사랑을 해도, 그죠? 사랑을 해도 누구부터 해야 된다고? 가장 가까운 이웃부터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그 가장 가까운 곳이 가정이고 교회예요, 교회. 그 여러분들, 여러분들만큼 전 많이 보는 사람 없어요, 이 세상에서.
그러니 말이에요. 지금도 보면은요, 내 엊그제도 생각했어. 우리 아버지하고 큰아버지하고 아들들하고 사촌이잖아요. 사촌, 사촌지간인데 그 형들하고 내가 가깝게 지낸 적이 별로 없어. 도리어 우리 박장로님이 더 가깝고, 누가 가까워? 우리 권사님이 더 가깝고 더 가까운 거예요. 왜냐하면 매일 보잖아요. 그죠? 매일, 부모도 이렇게 매일 보지 않아요. 아, 옛날에 유행가에 사촌 중에 제일 가까운 사촌이 뭐라고요? 이웃 사촌인 거예요. 이웃 사촌. 근데 여러분들 예수 안에서 이, 이 형제들, 그래서 내가 야, 내가 저 우리 우리 형님 아들들하고 우리 우리 아들들하고 과연 얘들이 한 십 년, 이십 년 지나면은 가깝게 지내겠는가? 그런 생각도 해봤어요. 그냥 하기 나름이겠죠, 그죠? 어? 얼마나. 그 정도로 여러분 <clears throat> 훈련장은 함께 보고 먹고 마시는 가운데 속에 민낯이 다 드러나면서 내 상태가 다 드러나면서 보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래서 주님의 심장으로 가장 가까운 이웃인 아내와 남편을 사랑하면은 그 사람은 신령한 집으로 진 거예요. 둘이 서로 사랑하면 행복할까요? 안 행복할까요? 근데 왜 행복한데 왜 안 되지? 왜 안 될까? 잘 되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겉사람이 처리된 만큼 뭐라고? 속사람으로 주님의 마음으로 하면은 되는 건데 안 되게 하는 것을 어디다 올려놓는 거예요? 십자가 앞에 이미 죽은 거다 이거 선포하고 올려놓고 그 속사람을 하면 되는 건데 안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가정에서 안 되면은 어디도 안 돼요? 교회도 안 돼요. 교회에서 안 되면 세상에 가서 어떻게 합니까? 어림도 없어요. 그 세상 사람들이 여기죠. 뭐 너나 잘하세요 그러잖아요. 너나 잘해 교회에. 그런 소리도 있잖아. 그런 마음을 가진 사람에게 이 덕을 전한다고 하면 무슨 생명의 씨앗이 있겠어요? 생명이 안, 안 맺힌다고. 그래서 따라서 합시다. 신령한 집으로 예수로 지어진 사람은 주님을 선전하게 돼 있어요. 그 여러분들이 아마 지금도 나가서 선전하고 삶으로 나타나면 여러분들은 이미 뭐가 된 사람이요? 이미 신령한 집으로 많이 지어진 사람이다. 그렇게 보면 되는 거예요. 신령한 집을 세워진 것이 뭐로 알 수 있느냐라는 것을 지금 얘기하고 있잖아요. 지난번 왕 같은 제사장이고, 두 번째는 뭐가? 주님을 선전한다. 그 다음 세 번째 뭐냐? 자, 보겠습니다. 이제 세상의 모든 것을 뭐로, 뭐처럼?
배설물처럼 버리고 삶의 목표가 달라지게 됐어요. 우리 삶의 방향의 목표가 달라지게 됐어요. 사도 바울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죠? 자, 한번 빌립보서 삼 장 팔 절 보겠습니다. 시작. 그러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는. 아까도 얘기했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를 버려야 돼요? 장신구를 버려야 누구를 얻어? 우리를 창조하신 진정한 창조주 하나님을 얻게 된단 말이에요. 그의 영성훈련은 뭐예요? 버릴 것 버리고 비울 것 비우고 뭐를? 주님의 진정한 생명을 채우는 훈련이 무슨 훈련이야? 영성훈련이라고. 그 바울이 그런 거 이야기를 한 거예요. 이 빌립보 삼 장에서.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을 여기면 그리스도다. 그 결국은 뭐냐? 내가 버리는 것 같고 비워내는 것 같죠? <clears throat> 그러나 이, 이 비운 것을 나중에 다, 주님이 다 다시 얻게 하십니다. 이게 놀라운 역설이에요. 역설. 어? 그래서 그리스도를 얻으면은 뭘 얻은 것이다? 모든 것을 다 얻은 것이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 원리를 저와 여러분들이 터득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나중에 배설물던, 배설물로 여겼던 그의 그 학, 학문, 학문이 다 영광을 위해서 쓰임받게 된다니까. 주님을 얻지 않고 쓴 이 학문은 진짜 배설물이지만은 주님을 얻고 난 다음에 이 학문을 주님을 위해서 쓰게 되면 뭐야 돼요? 생명처럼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사도 바울이 그 철학이나 뭐 공부를 안 했고 전혀 안 했으면 로마서 쓸 수 있었겠어요? 로마서 쓸 수 있었겠습니까? 로마서 대단한 책이잖아요, 여러분. 엄청난 논문 아닙니까? 이, 이 믿음에 대한 논문, 논문집 아니에요. 이 사도 바울의 믿음에 대한 이야기를 가장 명료하게 쓴 글이 그 어떤 것이 하나도 없잖아요, 여러분. 이 글을 가지고 우리는 다만 설명을 할 뿐이지, 이 깊은 내용을 누가? 예수가 채워주니까, 비밀을 알려주니까. 근데 이거를, 이 알려준 걸 갖다가 뭐를 통해서 다른 사람한테 전해야 되는 거야? 근데 옛날에 배웠던 그 학문이 이분이 버리니까 그걸 주님이 다시 들어 사용하는 거야, 여러분. 저는 지금도 그래요. 주님 안에서 만나면 우리가 배설물처럼 버려도 나중에 주님이 쓰시면 버릴 게 하나도 없어요. 그것마저도 뭐라고 주님이 다 거룩하게 들어 사용하셔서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 뭐, 뭐 배설물처럼 여겼다는 거 완전히 버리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이거는. 어? 단절시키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주님으로 얻고 난 그러한 얻은 것을 가지고 또 누구의 영광을 위해서? 주님의 뜻과 영광을 위해서 그걸 사용하는 거예요, 여러분. 음. 할렐루야.
그래서 얘기 좀만 따라서 합시다. 비우고 버리는 과정을 거치면은 모든 것을 담는 역사가 있어요. 얻는 역사가 있어요. 이게 그리스도인들이 우리에게 주신 특권이고 누림이라는 사실들을 저 여러분들이 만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어떠한 방법과 어떠한 모습으로 쓰임받느냐가 되게 중요하다라는 거죠. 이게 또 어떠한 원리로. 자, 보겠습니다. 자, 빌립보서 일 장 이십 절 시작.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럽지 아니하고 오직 전과 같이 이제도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되게 하려 하나니. 옛날에 예수님에 대해서 복음 전하면 부끄러웠어요, 제가. 근데 지금은 뭐야? 부끄럽기는요. 가장 영광스럽죠, 여러분들. 예수 믿으세요. 이게, 이게 부끄러웠잖아요, 옛날에 여러분. 같이 교회 다니면서 예수 믿고 구원받읍시다. 이거 쉬운 얘기가 아니에요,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내적인 뭐가 있어야 돼? 신령한 집으로 지어진 강력한 확증과 증표가 있을 때 자신 있게 증거하는 거야. 할렐루야. 그렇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요. 그래서 나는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럽지 아니해. 복음 전하는 게 부끄럽지 않단 말이에요. 예수 믿는 게 부끄럽지 않단 말이에요. 꼭 그렇게 하시기 바래요. 쭈삣쭈삣하지 않기 바랍니다. 그렇게 되는데 그 신령한 집을 지어줘야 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수를 맛보아야 안다는 거죠. 예수님을. 이 복음의 비밀한 능력을 맛보아 알아야 부끄럽지 않지. 당당하지. 남들한테 주지 못해서 안타까운 거지. 할렐루야. 그래서 아니하고 오직 전과 같이 이제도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누가? 그리스도가 존귀케 되리라. 여러분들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 다음 봅시다. 자, 빌립보서 이 장 이십 절 시작. 예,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내가 누가 살아? 그리스도가 사는 거야. 그러니까 죽는 것이 유익하다라는 것은 겉사람이 죽는 것도 유익하고 실제로 죽어도 유익한 거예요. 왜냐하면은 이 죽음의 과정을 통해서 뭐예요? 생명의 비밀한 세계로 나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오셔서 뭐를 먼저 하신 거예요? 십자가에 당신을 죽인 거예요. 그리고 다시 이 죽음을 관통해서 뭐예요? 생명으로 다시 살아나는 거예요. 이 죽음을 관통한 이 생명은 죽지 않는 생명이야. 그러나 이 먼저 죽음 관통하기 전에 이 생명은 뭐예요?
죽는 생명이에요. 죽는 생명. 어차피 죽는 생명이에요. 그러나 이 생명을 관통하고 다시 살아난 생명은 무슨 생명? 죽지 않는 영원한 생명이에요. 그걸 주님이 십자가를 지시고 뭐 하는 거예요? 우리에게 롤모델처럼 보여주셨어요. 너희들도 이같이 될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을 때 너희들도 이미 십자가에 못 박혔느니라. 그리고 예수와 함께 죽고 너희들이 예수와 함께 다시 살아났느니라. 이게 바로 뭐냐면 중생입니다. 여러분들이 주님 안에서 다시 뭐한 사건이에요? 신생, 다시 태어난 사건이에요. 이, 이때의 신생은 하나님을 뭐로 부르는 거예요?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거예요. 물리적으로는 우리가 육체의 장막이 안 무너졌기 때문에 여기 있지만은 영적인 원리를 보면 우리는 이미 어디에 속한 자예요? 하늘에 속한 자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런 원리를 가지고 있는데 뭐냐? 주님이 내 안에서 살게 하고, 주님의 세, 사, 생명은 영원한 생명입니다. 그것이 내 안에 살고 나가 죽는 것이 죽는 것도 유익하다 이거예요. 이런 원리를 영적으로 여러분들이 깊게 깨달아야, 따라서 합시다. 아내의 겉사람의 남편이 뒤집어져서 승질을 안 내요. 교인들이 겉사람으로 와서 나한테 막 얘기하는 거에 대해서 내가 그 교인에서 화를 내지 않고 미워하지 않게 되는 거예요. 무슨 생명으로? 주님이 내 안에 사는 그 주님이 주신 새 생명을 가지고. 이렇게 기독교가 이렇게 왔으면 기독교는 벌써 변해도 완전하게 변했습니다. 그런데 기독교가 이 원리를 살아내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겉사람과 겉사람으로 충돌을 해서 한국교회가 교인들끼리 상처를 받고 찢어지면서 너무나 많은 고통 속에도 교회 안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 은혜를 몰라서 분노하고, 이해 가십니까? 그 암흑의 집사, 암흑, 암흑의 권사 딱 생각만 나면 여러분들이 마음문이 닫혀지고 하는 이유들이 바로 뭐냐면은 그리스도가 내 안에 살지 않고 그리스도의 내 육체의 생명이 죽지 않고 겉사람의 생명이 나와서 충돌하기 때문에 이미 신생했고 이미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데도 불구하고 이 혜택을 누리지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지식을 깨닫는 게 일단 중요한 겁니다. 아, 내가 이러한 삶을 사는 그런 존재였는데 내가 이러한 겉사람으로 아직도 예수가 내 안에 살지 못하고 육체의 생명이 내가 주인이 되어서 이 생명으로 살다 보니까 이것들이 나타나서 일어나는 수많은 사망의 열매가 우리들 삶 속에 있기 때문에 예수를 믿어도 재미가 없고 예수를 믿어도 다투고 예수를 믿어도 하나님 나라의 영광스러운 모습이 없게 된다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 영성훈련 오 년 받고 여기에 충실해가지고 내가 십자가를 못 받고 여러분들이 처리되면은 반드시 뭐야, 여러분들 삶 속에 생명의 역사가 나타난다는 것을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 말의 깊이도 만지지 못하는 사람이 있다고 한다면 너무 안타까운 거죠, 여러분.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신령한 집으로 반드시 지어져야 되는 거야. 왜? 이러한 삶을 살아야 하기 때문에. 배설물 가지고 삶의 목표와 방향이 전혀 달라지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은 달라져야만이 천국이 임하는 거잖아요, 여러분들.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거고. 이거, 이거를 하자고 지금 훈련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내용을 지식을 알고 이것을 가정 안에서부터 구체적으로 하나하나 실천해 나가, 나가보란 말이에요. 성령의 도우심을 따라서 내가 죽어지고 하는 역사를 한번 체험해 보라고. 남편을 나한테 딱 건드렸어? 그럼 내가 죽어졌어? 그러면 여러분들 신령한 집으로 지어진 거야. 그런데 탁 튀었어? 지식은 아는데? 그냥 거기다 받아쳐가지고 바가지 막 긁고 막 그냥 이렇게 하면은 뭐라고? 아직까지 내가 그리스도를 얻고 내가 죽어지지 않은 나의 겉사람이기 때문에 그 충돌로 인해서 여전히 뭐야? 우리 삶 속에는 지옥의 역사가, 관계의 흐트러짐의 역사가 지속적으로 일어난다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 영성을 통해서 이 육일교회 가지고 계속해서 얘기한 거예요. 그랬더니 십 년, 이십 년 지나면서 사람들이 뭐가 줄어드냐면 부부싸움이 줄어들었다. 부부싸움이. 아, 이거 실제군요, 이게. 우리 한번 따라서 합시다. 내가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채워진 만큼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게 돼 있는 거예요. 채워진 만큼, 신령한 집으로 지어진 만큼. 자, 한번 읽어보고 마치겠습니다. 여기까지만 하고. 자, 자, 그리스도 한 분으로 더 이상 필요한 것이 없는 우리들에게는 세상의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길 수 있게 되었으며, 쉽지 않죠? 세상의 모든 것을 놓아버리게 됩니다. 쉽지 않습니다. 목사님들도 이것 때문에 번민하는 사람 너무 많아요. 영성훈련 뛰쳐나가는 사람 많습니다. 자, 왜냐하면 예전에 중요한 것이 이제는 뭐라고? 중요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옛날에는 옛자가 중요하게 여기던 가치가 있었어요. 여러분들 다 가치 있어요. 돈이라든지 뭐가 있어 다 여러분들 있었지만 이제는 그러한 것이 더 이상 중요한 것이 아니게 됩니다. 또한 인생의 목표가 달라졌습니다. 신령한 집으로 지어진 자의 삶의 목표는 성전이 존재하는 이유 그대로입니다. 주님이 내주 내재하시면서 여러분들 안에 내주 내재하십니다. 심령성장하면서 주님이 여러분들 내주 내재하신 거예요. 그게 이 거듭난 사람들의 내적 모습입니다. 내주, 지금 내 안에 내주 내재하셔요. 그래서 내주하시면서 주님을 영화롭게 그리스도가 존귀히 나타나도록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게 뭐냐? 사랑하면서 사는 거예요. 아내를 사랑하고 남편을 사랑하고. 할렐루야.
그리스도를 존귀하게 여기는 것이 바로 그거예요. 따라서 합시다. 내 남편 속에 그리스도가 계십니다. 아내 속에 그리스도가 계십니다. 장로님, 장로님 속에 그리스도가 계십니다. 할렐루야. 그리스도가 안 보이면 어떻게 돼? 평가를 합니다. 장로님이 왜 그래? 그런 식으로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마음속에 그게 생기면은 이미 관계가 끊어진 거예요, 여러분. 따라서 내 마음속에 그런 마음이 드는 순간 얼굴은 쳐다봐도 관계는 끊어진 거예요. 관계가 여러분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예요? 약점이 보이고 단점이 보여도 그냥 그대로 봐주는 거예요. 그 안에 누가 계시기 때문에? 그리스도가 계시기 때문에. 할렐루야. 그리스도가 계신다라는 것은 뭐냐면은 여러분 그리스도처럼 그 사람을 존귀하게 여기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세상 다 달라지죠, 여러분들. 이렇게 안 되기 때문에 세상이 지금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지 않는 거라고. 그렇게 볼 수 있는 안목이 있어야 되고, 그렇게 받아들일 수 있는 안목이 있어야 되고, 저 사람이 그렇게 아직 성장이 안 돼서 그걸 받아들일 수 없어도 그거를 용납하고 기다릴 수 있어야 되고, 이게 먼저 받은 성장된 사람들이 주님 주신 은총과 혜택임을 믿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무튼 자 보시, 보시, 보십시다. 자, 그러므로 그리스도가 삶의 목표가 된 것입니다. 예전의 삶의 목표가 완전히 달라지게 되었습니다. 다 그렇죠, 여러분들. 바울도 그랬고요. 다 여러분들 주님 만난 사람들의 특징이 다 이렇게 변화가 되지 않았어요? 예전에는 우상숭배, 돈, 욕망, 명예를 향하여 달려갔지만 이제는 그리스도를 향하여 달려가게 되었습니다. 그분이 이루신 구원을 누리며, 할렐루야. 그리고 누릴 뿐만 아니라 살면서 그리스도만이 삶에서 나타나도록 소원하게 돼요. 내 마음속에 신령한 집으로 쓰면 내 마음속에 그 소원이 생기게 돼 있어요. 이게 이제 가장 중요한 겁니다. 이러한 열매가 나타나면 이것이 뭐라고요? 신령한 집으로 세워진 증거가 된 것이. 이런 삶이 되면 이러한 삶으로 다음 시간에 사 번 계속하면서 나가기로 하고 한 달 후에 만나겠습니다. 기억하시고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